돌아. <laughs>
그런 상황은 아닌 거죠.
지금은 지금 딱 예쁜 시간이야.
어, 되게 깨끗하다.
과연.
오, 좋다.
오,
우와. 그래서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 호텔에.
안락한데요?
야, 근데 이런 거 보면 진짜 그 얼마 전에 일본 갔다 왔을 때 그 일본의 작은 호텔 가다가 이런 데 오면 어, 진짜 너무 좋긴 하다.
왜? 너무 안락하지.
와, 무슨 발코니처럼 이런 게 있어?
여기는 짜잔, 이 다리 view.
좋네.
그 야경이 되게 예쁘대.
음.
해 질 때쯤.
저게 아마 영도 다리인가 그럴 거거든? 그 저기를 건너서 가면 이제 그게 바로 자갈치 시장 겸 저기 왼쪽이 자갈치 시장이고
맞아, 저 롯데몰 지나서. 그치?
어, 저게 이제 용두산 타워? 용두동 타워.
잘 왔네요. 저희는 이런 view가 있는 호텔을 예약을 했고요. 가격도 아주 괜찮고, 이렇게 오빠 일할 수 있는 작업 공간도 있는 것 같고,
Very nice. Beautiful.
이 정도면 뭐 쌍둥이들 태어나기 전에 거의 마지막 만삭 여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나.
네, 사장님이시구나.
아, 네.
약간 되게 일본스러운데, 여보?
어, 일본스러워. 되게 일본스러워. 뭔가 이런 골목에 있는 느낌도 그렇고. 근데 내 생각에 그런 분들이 오시나 봐. 이렇게 일본어로도 해놓고 한 거 보면.
그러게.
주문 2층이래.
우와.
없으면
이거는 뭔지 알 수 없는 원두.
그치. 이거는
해야 되는 바닥에 쓰레기 안 버리고. 나도 집 가서 똑바로 좀
이거 뭔가 맛이 더 다채로워.
조금 있다가, 조금 있다가.
아, 좀 더 있다가?
오, 우와.
<laughs>
이거 이렇게 주시는구나. 우와.
너무 예쁜데요?
아니, 비행기 표 끊어놨어요? 이민 가려고?
궁금해, 궁금해서. <laughs> 자, 월마트로 한번 들어가보겠습니다. 갈비 냄새가 너무 좋구나.
가십시오.
일단 월마트로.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잘 지냈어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오랜만에 구경도 하고.
또 구경하러 왔네.
아, 지금 스몰. 여보 스몰 하면 딱 좋겠는데?
나도 이제 건져봐야지.
그러니까. 아.
쉘드 자켓도 들어가면서 이제 캐플린 자켓 들어가고 막 다 또 나름대로 또 다른 데 또 들어가니까.
보고 다시 내려가죠.
이 아우터 너무 예쁜데? 입어봐야지. 이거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
코랄 컬러.
응. 지금은 지퍼가 안 잠기는데
나중에 잠기겠죠?
이렇게 봄에 올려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귀여워.
귀엽다. 진정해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 저 바빠서 이따 이렇게 하자. 스몰, 이건 작. 근데 왜 이게 더 커 보이냐? S인데? Men's?
얘는 좀 커 보이는데?
나 근데 되게 파타고니아 많이 많아졌다.
그 색깔 예뻐. 약간 물 빠진 레드?
다른 거는 사실 일단 문양 있는 거에서는 미디움 사이즈가 몰라 밑에 내려가면 모를까 여기는 별로 없는 것 같고. 사실 난 이게 입어보고 싶거든?
근데 걔가 특이하긴 해.
약간 이게 그 퀼팅 자켓처럼 나온 건데, 와, 가격은 일단 여기 78만 8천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응. 비싸네요.
비싸긴 하네요.
근데 엉덩이도 덮고 잘 못 보던 파타고니아 스타일이야.
그런 디자인 같아. 그리고 이거 약간 그 바버의 리데스데일이라고 이런 퀼팅 자켓 있거든?
안에 거 벗고 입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느낌.
너무 투박하지 않아?
아니, 그냥 가볍게 입어보고 싶어. 어차피 좀 루즈할 것 같은데? 사이즈 자체가. 역시 루즈한. 근데 소매가 좀 작게 나왔다.
짧다.
되게 짧은데?
나 봐봐.
이거 어차피 사도 애매했겠다.
<gasps> 소매 진짜 짧다.
어차피
귀엽긴 한데.
사이즈 어때? 잘 맞는 것 같아?
응. 이런 건 나중에 반바지 하나 딱 입고 이런 컬러에다가 포인트 딱 좋지.
포인트로.
반바지. 괜찮은데? 이거 괜찮다.
귀엽다, 색깔.
응, 색깔 귀여운데?
예쁘다, 뒤에 것도.
귀여워? 아, 귀엽지? 여기 그 스냅이 주황색인데 이렇게, 이렇게 괜찮지?
그러니까 이 디테일이 너무 귀엽네? 사이즈 맞네.
적혀 있을 거야.
나 미디움 입으면 다 맞는 것 같아.
어어. 예쁘다, 이것도.
연도만 적혀 있지. 13년 됐네.
아, 근데 또 이거 이런 것도 주시니까 또, 아, 이거 안 주셔도 되는데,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아, 사장님 선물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봐봐. 야, 어떻게 하냐. 애들 이거 싸우겠다.
미쳤어.
이거 입겠다고.
없어. 같은 사이즈가 없어.
너무 귀여워.
이거는 몇 세 정도 입어야 돼? 애기 때, 완전 애기 때 입으지.
한 3살?
3살? 와, 이거 애들 돌아가면서 입어야겠네.
키우면서
내가 입고 싶다, 내가.
야, 너무 귀엽다. <laughs> 귀여워.
또 이게 뒤집으면 또 글리셔야 되잖아.
아, 맞네.
아, 그쵸.
그러니까 아빠도 있다며.
양면이니까. 예. 네, 저도 있죠. 같이 입으면 너무 귀엽겠다. 나랑 같이.
응.
저희는 이제 저녁을 먹으러 영도로 다시 넘어가는데 유창 대표님을 만나서 같이 저녁을 먹기로 했습니다.
맞아요. 유찬 대표님이 누구냐 설명을 해야죠.
캡터스 소잉 클럽 대표님이십니다.
네, 맞습니다. 캡터스 대표님이랑 같이 이제 캡터스 대표님의 단골 가게죠. 원래 영도에 사시는 분이니까 영도에 또 단골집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거기서
맞아요. 부럽구만.
<laughs>
아, 야경 너무 예쁘다.
이런 포장마차는 해산물은 확실히 좋겠네.
그럼 엄청 싱싱할 것 같은데?
그지? 해산물은 싱싱하다는데.
저희는 이제 저쪽이 약속 장소입니다. 다 왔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홍보라운드로 저희가 왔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로스팅 해가지고 이렇게 내주잖아요.
바로 그 자리에서 로스팅을 해요?
아, 아니요, 그 아침에 막 하거든요.
아침.
여쭤보고 올까요?
네, 괜찮아. 아니, 제가 진행하시면 제가.
뭐 모르겠어요. 근데 아저씨들 진짜 많이 와요.
저는 잠깐 오늘 몇 시야? 오늘 영상 올라가 있구나.
어, 오늘 올려요?
오늘 올라가요. 근데 이제
아, 그래요?
저는 술은 잘 못하는데 음주하는 거 그러니까 별로 안 좋아하고 얼굴이 너무 빨개지니까 그게 싫어서 안 마셨었는데 이제 오빠 만나면서 같이 한 잔씩 마시는 게 재밌으니까 많이 늘었다가
원래 술을 못했어요.
독일에 있다 오신 거 아니에요?
저 근데 독일에서 맥주 안 마셨어요.
많다.
맛있어.
돈 엄청 시게 많다.
독일어 잘하면 진짜 멋있겠다. 근데
넥서스 막 이런
그래? 그냥 박주원 정도만.
아, 아닌 것 같아요.
네, 잘해요. 근데 내가 제가 듣기로.
여러분 이거 꽃게탕 좀 보세요. 미쳤다. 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저희는 이제 준비를 이렇게 다 끝냈고요.
네. 오늘은 파타고니아 커플이네요.
네, 커플룩이요. 어제 구매하신 거.
네, 바로 입었습니다.
저는 오빠가 어제 입고 왔던 거 빼서 입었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지금 모모스 커피를 갔다가 오늘 목표는 이재모 피자를 먹는 것인데 가능할지 보겠습니다.
네. 가능하죠. 왜 불가능해?
웨이팅.
웨이팅 있을까봐? 그럼 웨이팅 해야지. <laughs> 출발!
출발!
딱 나갔네. 아깝다. 네.
<laughs> 새 옷 입어서 신난 것 같아서.
아니야.
부산 오면 하여튼 파타고니아 병에 도발해가지고.
그러니까 부산을 오면 사실 안 되긴 해. 부산을 오면 파타고니아 하나면, 그러니까 파타고니아 하나 사러 갈까가 부산 여행인 거야 어떻게 보면.
오. 핸드폰 치워주세요. 비교할 수 없다.
이게 커피야. 이게 커피인데 다들
진짜 맛있어.
이렇게 커피 마시면서
멍 때리기 딱 좋지. 이런 여유는 없어, 이제 카페에서.
더 없나 왜?
애기들 울고 달래고 잘
아, 그러다 보면?
아, 커피 너무 맛있어. 만족도가 지금 최상이야, 최상.
맞아. 맛있어.
제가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안에를 한번 열어보시면 이렇게 토마토 소스와
우와, 맛있겠다.
야, 뭔가 딱 치즈가 신선한 게 느껴져.
대박.
야,
어, 뭐 음식 하나 나왔다. 우리 것 같아. 오,
와.
<laughs> 대박. 우와.
음,
<laughs> 안 끊겨.
음, 맛있어.
<laughs> 맛있어 보여.
맛있어.
오빠 무서워서 일부러 핸드폰 보는 것 같은데?
아니야, 난 여기 운전해서 올라가 봤는데 왜? 운전했어. 볼 때 아찔하지.
어, 맞아. 웃긴 해. 시즌 오프한대요. 와,
여기
네.
풀하우스.
지금 다 세일하는 것 같아요.
20% 정도 세일하는 것 같네요. 색깔 너무 예쁘다. 귀엽다. 엄청 크다.
크네. 크게 나와서.
되게 크게 나와가지고 스몰은 입어야겠다. 컬러는 이런 게 예쁜데. 너무 예쁜데?
자, 찍어볼까?
어떻게 어디서 찍으실 건데요?
내가 어디?
저기.
응, 간다.
4, 4, 빨리 와, 빨리 와.
오케이. 이거 전기 휴무래. 아리타다 휴무다.
이거 뭐야?
휴무. 매주 월요일 정기 휴무, 여기도 휴무.
아, 이거 보러 왔는데. 다 밑에 닫았나? 여기 종류 훨씬 많다. 한남보다.
아, 또 휴무네. 여기 근데 저 빨간색 그 도자기 코스터 있잖아.
아쉽다. 코스타?
난 그거 언젠가 사고 싶단 말이야.
어.
아쉽네.
아쉽다. 여기서 딱 사가면 좋은데.
아이고 바다다 여보.
그래도 모래 밟아야지, 그지? 돌아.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역시 이 광안대교 view가 매력이 있어.
파도 소리 들으니까 좋습니까?
네, 갈매기들이 굉장히 많아서 지금
갈매기들이 많죠. 지금 샤오모찌 축하해준다고 온 거야.
같이 걷고 있어, 거기.
지금 너무 급하게 와가지고 양말도 못 신고 왔다고 지금 제가 봐, 제.
<laughs> 아, 맨발로, 버선발로 왔네.
저 가녀린 저 다리 보이죠? 보이죠? 파도 소리.
파도 소리요. 오, 이거 위험해. 이거 위험해.
저쪽부터 핑크스카이가 시작되고 있는데 요 앞에 건물 때문에 가려져서 잘 안 보이네. view는 진짜 너무 좋아요. 지금 딱 예쁜 시간이야.
어서오세요. 누구세요?
대창. 오지 않는 손님을 기다리며.
여기 안 오냐?
분신사바 아니고요.
금방 올 텐데. 비슷하면 기본요리 정도.
분신사바 아닙니다. 저희한테 이 가게를 소개시켜주신 월마트 대표님을 우연히 만났고요.
작년에 우리가 왔을 때 여기 야키토리장 소개해 주셨었는데 그때 오려다가 일정이 있어서 못 왔잖아. 근데 이번에 어디 갈까 하다가 왔는데 딱 앉아있는데 <laughs> 갑자기 들어오셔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어. 그만큼 단골이신 거지, 그분이?
만났어. 맞아.
좋아. 왔네. 아이, 어서. 마, 뭐 하나? 마!
Good morning. 오늘은 3일차고요. 오늘은 드디어 집에 가는 날입니다.
어제랑 비슷하게 날씨가 엄청 좋고 저희는 오늘도 숙소에서 진짜 가까워서 모모스 커피 가서 마지막으로 커피 한잔 하고 오늘은 깡통시장을 가서 시장 음식을 먹어볼 예정입니다. 고민을 했거든요. 돼지국밥을 먹을까? 근데 어제 그 곱창의 헤비함이 아직 남아있어서 시장 음식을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체크아웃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국물. 오. 아, 오뎅 국물까지 준비가 됐습니다.
먹어볼까요?
안 매울려나?
우와.
왜 매워?
향이.
음, 음, 맛있네.
또 어떻게 이거.
모찌네, 완전 모찌.
완전.
음, 이게 마늘만 하네.
감사합니다.
아, 저래갖고 계란을 하는구나.
신기하다. 저렇게 해갖고, 오,
케찹 저렇게 뿌려주시네. 아, 서울에 없잖아. 처음 먹어봐요.
그러게.
우와, 신기하다.
감사합니다.
어,
어때? 먹어보자. 사서 먹어볼까?
아,
다음에 오셔서 부산 놀러 오시면 꼭 한번 오세요. 완전 맛있어요.
저 서울에서 왔어요, 서울. 서울에서? 네, 이거 맛있다고 해가지고 이거 한번 먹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번 왔어요. 그래서 부산까지 오신 거예요? 원래 단까지 솔솔솔솔 뿌려서 샌드위치처럼 다시 뚜껑을 덮으면 완성. 부산 가서 잘.
리얼 커피. 여기서 마시고 저희는 부산역으로 갑니다.